네, 안녕하세요. 반입니다. 현재 시간 오전 8시 7분이고요. 지금 방금 이제 무빙이 좀 세게 나와서 잠깐 말씀드리려고 했습니다. 일단은 비트코인 1시간 봉으로 좀 보면은 바이낸스 차트고요. 지금 고점에서 이제 하락 추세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거래량이 터졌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요거는 유의미한 장대 양봉이라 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요런 하락형 차트가 추세선을 지금 뚫어서 올렸다가 고점에서 이제 다시 하락하려고 이렇게 음봉을 띄우고 거래량 음봉 거래량 띄웠죠. 올린 거 그대로 뺀 거 같긴 해요. 여기서 턴 거 같은데 매물대인데 크게 보시면 지금 여기 자리가 요 매물대 자리입니다. 여기죠. 네, 요 매물대 자리여서 사실 저는 여기를 뚫었을 때 사실 25.2K까지 갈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25.2K 부근까지 갔다가 떨어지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전에 지금 떨어져 줬고, 지금 5분봉으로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밑에서 지지부진하게 올라가다가 처음으로 이제 거래량이 터진, 그러니까 여기서는 밑에서 올린 거래량 제외하고 요 거래량 터진 봉이 저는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거래 물량이 좀 들어왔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봉 자체가 유의미하구나라고 생각을 했고 거기를 매물대로 좀 지정을 해놨었고요. 그리고 그 가운데 부분이 이제 진입 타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 저는 이걸 본 거거든요. 여기서 본 게 아니라 이 정도 올라갔을 때, 아, 거래량이 여기서 처음 터졌구나, 이 봉이 좀 유의미하겠다 해서 쳐놓은 건데, 올라가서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단기적으로 빠지면 여기서 스탑이 되는 게 맞거든요, 원래는. 그래서 여기서 잠깐 튕겼는데 사실 처음에는 끝선만 튕기고 올라가는 게 여기서 이제 매수를 많이 한다는 증거가 되는데, 중단까지 지금 내려와서 사실 매수는 안 했어요. 매수는 안 했고, 사실 이게 매수가 되려면 그냥 상단에서 중단 사이쯤에 있을 때 중단 닿지 않고 올라가야 가장 큰 매물대를, 아니 큰 오더블럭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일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밑단 중단까지 일단 한번 터치를 해줬기 때문에 약간 애매해서 이 하단을 뚫어줄 수도 있겠다라는 개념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구름 밑에까지 거의 다 와서 이 매물대와 구름과 62평, 그 다음에 112일 2평, 이렇게 지금 매물대가 강하게 지금 형성이 돼 있어요. 5분봉이긴 한데 15분 봉으로 봐도 224일선을 지지를 계속 해줬고요. 그리고 앞구름이 이제 양구름 보여지고 <coughs> 30분 봉 역시 마찬가지로 111선과 224일선을 지지하고 앞구름 양봉이고요. 그 다음에 1시간 봉 역시 61선과 111선을 지금 지지하고 올리고 역시 양봉이고, 4시간 봉은 양봉이긴 해요. 양구름이긴 해요. 근데 지금 꼬리가 4시간 봉에서 이렇게 달렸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4시간 봉 이상부터가 지금 제일 하방으로 좀 보여지는 게 강하고, 그 전 시간 봉 때는 전부 다 그래도 지지를 하고 있는 모습들이 좀 보여져서 요거는 조금 더 차트를 보고 움직임을 보고 나서 저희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비트가 지금 보시면은 밑에서 4, 5%, 위에서 한 4, 5% 뺐죠. 이러한 무빙이 있을 때는 사실 지표나 이런 것들 전부 씹고 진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은 가장 첫 번째로 볼 거는 지지 저항입니다. 지지 저항이 어디서 이루어지는지 확인하고 그 추세를 이탈했을 때 divergence나 혹은 시그널을 보고 진행하는 게 좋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자리에서 뭔가를 낮은 프레임으로 진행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확인하고 진행하는 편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이렇게 divergence가 1분봉으로 생성이 되어 있거든요. 어느 정도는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지만 지금은 큰 무빙이 있은 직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신중하게 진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1분봉의 작은 다이버전스 같은 경우는 이런 큰 봉들이 한 번에 그냥 깨고 그냥 밀고 그냥 RSI까지 밀고 내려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진행하는 게 좋고요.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요 박스권 안에서 이 매물대 order block에서는 반등이 나온 걸로 좀 간주가 됩니다. 그래서 작은 봉, 작은 프레임에서는, 작은 타임 프레임에서는 어쨌든 그런 형상이 좀 보여지고요. 이 이후에 여기를 반등하고 재차 살짝 눌렸다가 ABC로 올라갈 건지 그걸 좀 눈여겨보다가 시그널 보고 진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여기가 타점이긴 했으나 전 요거를 건드리지 않고 다시 여기 매물대 위로 올라준다면 매수를 하려고 했는데 여기를 지금 중단을 건드려줘서 일단은 보고 있습니다. 다시 하단을 터치할 수도 있는 개념이 생기기 때문에 일단 요건 진입하지 않고 지켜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다른 거는 추가적으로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 이런 식으로 올라와서 이게 사실 이렇게 웨지 모양 그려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요런 모양으로 떨어진 것.
네, 요런 모양일 경우에는 이렇게 빠지는 그림이 나와주면 참 좋은데 지금은 크게 보면 그런 개념이 아니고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사실 이거를 돌파하면 크게 가겠다라는 개념으로 좀 봤어요. 이게 이런 식으로 가다가 물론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고점을 높였다 떨어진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는 이 추세 라인을 그리고 전고점을 뚫었다가 그대로 다시 밑으로 꽂은 개념이 되기 때문에 아직은 추세 방향이 어디가 되는지는 안 나와 있는 것 같고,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지금 이 라인이 지지가 되는지, 이게 만약 깨지면 이번에는 이 하방이 뚫릴 거라는 거를 이제 거의 확신을 가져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한 80% 정도? 네, 요 라인이 뚫리면 이 저점은 깨진다라는 게 거의 확정입니다. 거의 그런 개념으로 보고 있어요. 저는 관점이 그렇고 누구나 관점은 다를 수 있지만 일단 제일 첫 번째로 보는 거는 지금 올린 게 이렇게 됐으면 누구라도 상방을 볼 텐데 올린 걸 그대로 뺐기 때문에 다시 이 추세 안으로 들어와 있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 부분은 이 고점을 다시 넘겨서 거기서 지지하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지 않는 한 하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라인을 제가 만들어 놓은 order block과 그 밑에 요 지지 라인 겹치는 구간이에요. 그리고 짤막하게 본다면 여기가 아마 618 자리일 거예요. 네, 618 자리 부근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만약에 깨진다고 하면 저는 이 저점이 깨진 거라는 걸 확신을 거의 들어서 이렇게 내려오면 요렇게 반등을 줬을 때 이제 숏을 진입해 볼 생각입니다. 요거는 시그널 보고 저는 이제 진입할 생각이고, 지금 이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면 이런 부분을 좀 염두에 두셨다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실 위로 가도 이상하지 않고 밑으로 가도 이상하지 않지만 저는 좀 밑으로 무게를 더 싣고 있어요. 그 개념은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요 지지라인과 요 order block이 깨지면 조금 더 확실해질 것 같고, 그래서 만약 깨고 내려올 때 이게 그냥 이렇게 빠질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런 식으로 빠지니까, 그쵸? 그래서 저는 빠지면은 만약 깨져서 마감을 하고 재차 올라갔을 때는 이쯤에서 숏을 받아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를 먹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으로서는 하방 입장에서 세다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빠지면 최소 요 매물대까지는 빠지기 때문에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싸움이 되죠. 여기가 거의 21K 초반 정도 되니까 이게 만약에 이렇게 빠져서 다시 여기서 잡는다고만 쳐도 빠지면 6%, 7%, 8% 이 정도 차이가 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잘 지금은 염두에 두셨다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관점으로는 지금 그렇게 보고 있고, 여기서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정말 지지를 잘 해줄지, 요 처음으로 이제 하방 쪽으로 내려왔다가 올라와서 거래량이 터져준 그런 캔들의 유의미한 캔들의 지금 매물대를 이쪽에서 잘 지지해주고 소화할지 그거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아침 출근하신 분들 화이팅해서 업무 잘 해주시길 바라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추가적으로 무빙이 있거나 이슈가 있을 때 영상 올리도록 하고, 제가 지금 요즘에 매매에 집중을 잘 못하고 있어가지고 계속 타점을 못 잡아서 놓치고 있는데, 오늘은 특히나 또 제가 할 일이 많아서 일단은 타점을 잡게 되면 바로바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고요. 오늘 오전 영상은 이걸로 마치고 저녁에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